어젯밤 술에 취해 운전하던 사십 대 남성이 경찰과 시민들의 합동 추격 끝에 붙잡혔습니다. 경찰에 신고하고 달아나는 차를 뒤쫓고 나중엔 차에서 빠져나온 운전자를 막아세우기까지 시민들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. 케이엔엔 김민욱 기자입니다.
한 승용차가 비틀거리며 달립니다. 신호도 수시로 위반하고 과속합니다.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상황. 뒤따르던 다른 운전자가 쫓습니다.
음주 의심되는 차량이 있어가지고요.
이 운전자는 경찰에게 계속 위치를 알려주며 따라붙습니다.
경찰에 그 차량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았고 사고가 난다 해도 뒤에 수습을 조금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.
음주 의심 차량은 창원 마산합포구에서 의창구의 한 유치원까지 십 킬로미터가량을 도주했습니다. 차량은 중앙분리대를 뚫고 중앙선을 넘어 주차된 화물차를 들이받고 나서야 멈춰섰습니다. 사고 장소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었는데 그나마 인근에 보행자가 없는 게 다행이었습니다. 사고를 낸 뒤 운전자는 차량을 버리고 골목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배달기사 네 명이 검거를 도왔습니다.
쫓기는 걸 보고 저기 삼거리에 있는 데서 유턴해서 돌아와서 이제 음주 차량인 걸 확신을 하고 같이 잡게 됐습니다.
경찰 조사 결과 사십 대 운전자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장거리 음주운전을 했으면 아무래도 사망사고 날 확률이 높고 음주운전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일입니다.
경찰은 A씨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검거에 도움을 준 시민들에게 포상금 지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케이엔엔 김민욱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